예장통합총회가 오늘 제106회 정기총회를 열고 신임 총회장에 류영모 목사를 추대했습니다. 경합을 벌인 부총회장에는 이순창 목사가 선출됐습니다. 천수연 기자입니다.
예장통합총회 제106회 정기총회가 경기도 파주 한소망교회에서 열렸습니다. 새 총회장에는 부총회장이었던 류영모 목사가 총대들의 박수로 추대됐습니다. 류영모 신임 총회장은 취임 인사를 통해 중요한 일을 올바르게 감당하며 교단 신학의 정체성을 굳건히 지켜가겠다고 선언했습니다.
우리 총회가 우리 사회의 중심, 한국 교회의 중심, 세계 교회의 중심에 서서 교단의 품격과 위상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목사 부총회장에는 이순창 목사와 정헌교 목사 두 후보가 경합을 벌였는데요. 전체 1,475표 가운데 과반이 넘는 895표를 얻은 이순창 목사가 부총회장에 당선됐습니다.
거룩한 총회, 희망의 총회, 다시 희망으로 우리 교단을 이끌어 가겠습니다. 순교적인 정신으로 나가겠습니다.
장로 부총회장에는 이월식 장로가 1,249표의 지지를 얻어 당선을 확정했습니다. 또 총회 임원회가 선임한 김보현 사무총장은 1,026표의 찬성으로 총회 인준을 통과했습니다. 김보현 신임 사무총장의 임기는 4년입니다. 새 임원진을 구성한 류영모 총회장 체제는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라는 주제로 예장통합총회 106회기를 이끌어갈 계획입니다.
교회는 그 공공성과 공적 복음을 회복하여 세상의 칭송을 되찾아야 합니다. 뒷북치는 교회가 아니라 시대를 앞서가는 교회의 위상을 되찾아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복음으로 교회를 새롭게 세상을 이롭게입니다.
한편 통합총회는 코로나19 대유행이 계속됨에 따라 일정을 대폭 축소해 하루 일정으로 회무를 마무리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와 달리 장소를 분산하지 않고 거의 모든 총대가 한자리에 모여 사실상 코로나 이전과 비슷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규칙 개정과 헌법 개정, 인선 등 중요한 보고를 우선적으로 처리하고 그 외 부위원회 모임과 보고는 다음 주부터 한국교회 100주년 기념관에서 이어질 예정입니다. CBS 뉴스 천수연입니다.